이런 부분을 은퇴자들은 되게 잘 알더라고요. 그리고 요즘은 이런 것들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이 내놓은 표를 보면 깜짝깜짝 놀래요. 전체 연금을 받을 수 있는 총액의 합 같은 거, 그리고 농지를 매입하는 비용 같은 거를 계산해서 표로 제시하거든요. 그러면 농민이 농지를 던져서 농지연금을 수령한다라는 것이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슬슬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농지연금은 좀 더 일찍 준비하는 사람, 귀농 귀촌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한 현실을 누구보다도 잘 아는 사람, 그런 사람들이 농지연금을 신청하고 실질적인 이익을 보는 것이지, 아, 내가 농지를 가지고 있고 농사를 몇 년 지었고 이런 건 아무런 의미가 없더라고요. 현미경 단체 톡방에 들어오셔서 농지연금 자료를 요청하시면 나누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알아야 뭐라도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? 제대로 알면 장단점은 다 보이게 돼 있어요. 하지만 장점을 이용하는 사람과 단점만 보는 사람의 차이는 결과적으로 큰 차이를 나타내더라고요.